카네이션 새싹이 올라왔습니다. 카네이션 지난번에 받은 거 분갈이에서 새싹들이 올라왔습니다. 새싹이 올라왔습니다. 꽃도 다시 피고 있습니다. 꽃도 새로 피었습니다. 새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카네이션에 꽃봉오리가 생겼습니다. 새싹이 올라오고 꽃이 새로 폈습니다. 카네이션 지난번 어버이날 받은 것입니다. 새싹이 올라오고 있고요. 꽃봉오리 올라오고요. 새로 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버이날 카네이션. 저는 다 잘 기르고 있습니다. 새로 송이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꽃송이가 새로 나왔습니다.